시간이 아깝습니다. 윤석열을 오늘 당장 구속하고 검찰들이 늘 그랬듯이 매일같이 강도 높은 조사를 벌여야 내란 특검 만든 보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내란 특검은 윤석열을 당장 구속하라! 평양 무인기 사건의 전말이 속속 드러나면서 내란 특검에서 외환죄를 집중적으로 다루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김건희 특검도 원래 16개의 혐의였지만 그 이후에도 계속 혐의들이 추가되고 있죠. 앞으로 밝혀져야 할 것들이 산더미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김건희에게 부역했던 자들도 모조리 잡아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특검이 일을 빠르고 잘하게 하려면 우리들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일 잘할 때는 박수 쳐주고 일이 더딜 때는 채찍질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자, 윤석열이 지금 고등검찰청에서 수사를 받고 있을 텐데요. 고검을 향해 함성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함성 시작! 자, 이 정도로는 전달되지 않습니다. 분노를 끌어모아서 다시 한번 함성 시작! 구호해보겠습니다. 내란 속에 윤석열, 김건희를 즉각 구속하라! 오늘 촛불 대행진에서는 함성을 좀 많이 질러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기에 앞서 안타까운 소식을 먼저 전하겠습니다. 아마 사진을 보시면 얼굴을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